시연아.
이제 안 말해요.
왜? 아직, 아직 안 눌렀어. 이거 지우고 누르려고. 응? 노래 불러봐봐, 노래 왜? <laughs> 너무 눈에 띄나? <laughs> 자, 우선 지금 한 거 좀 이어가서 삼백팔십팔 쪽 보세요, 얘들아. 삼백팔십팔. 바로 한 거니까 바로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어, 지금 x 빼기 t 나와 있죠, 얘들아. 그치? 근데 내가 분명히 얘가 오른쪽에 식이 뭐를 중근으로 가진댔어?
일,
일이지? 그치? 그럼 여기서 끝났지, 얘들아. A가 보여, 혹시 지금?
네.
A가 얼마인지 보여?
삼,
삼.
음, 왜냐면 얘가 봐봐. 세근의 곱이 지금 일이잖아. 맞지? 그럼 지금 일, 일인데 세근의 곱이 일이 되려면 다른 것도 일이 돼야 되겠지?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네. 즉 세근의 합은 a니까 a는 바로 삼이다라고 하는 게 가장 빠르다 이거야.
음,
맞지? 물론 하란 대로 여기 그냥 얘 a는 그냥 일 대입해도 나오긴 해요. 그렇지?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좀 해달라 이거고요. 그 다음에는 음, 두 번 미분하면 에프엑스가 나옵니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또 설명해야 될 건 바로 이거죠, 얘들아. 자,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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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분의 일 a랑 a 플러스 h f t dt. H가 아니죠? 이게 h면 음, 뭘로 할까요? H로 해도 되겠죠? 자, 이런 것들. 자, 우리가 미분계수를 푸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미분계수. 자, 이거 이거 처음에 애들 다 그렇게 하죠. 이거 그냥 적분하려고 들죠? 얘는 미분계수를 푸는 거죠, 얘들아. 이거를 적분한 게 large 에프티라고 한다면, 맞죠? 얘는 h분의 large F A 플러스 h 빼기 large 에프에이인 거 기억나세요? 그럼 얘는 얘들아 뭐냐 이게?
F, A,
어, 그렇죠. large F prime이니까 small 에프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그냥 A 대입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서 변형이 들어가봤자 니네가 변형 공식 다 알고 있죠. 그렇죠? 만약에 얘를 limit h가 영으로 갔을 때 어? 일 마이너스 삼 에이치 일 플러스 이 에이치 에프디디티다. 자, 나한테 뭘까 얘들아?
O, F,
어, 오 에프 일인 걸 알겠냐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h가 아니고 뭘로 해도 돼요 얘들아? 여기 x 빼기 a분의로 해도 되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똑같이 변형해서 어떻게 limit x가 어차피 내가 지금 에프에이를 한 거죠. 지금 얘가 에프에이가 되게 하면 되죠. 음, x가 a로 갔을 때, 그렇죠? x 빼기 a분의 일 A의 ax 에프디티 이렇게 해도 똑같죠, 얘들아. 모르겠으면 얘를 large F로 변형해서 하는 식으로 미분계수를 바꿔 풀면 된다. 자, 이게 이 단원 전체 내용이에요. 그쵸? 지금부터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죠.
네. 저기 밑에 H분의 일의 없어도 돼요?
아니요, 있어야 돼요. 이채연 너무 잘했어요.
어.
오, 배채연, 이야. 야, 최승혁이 없으니까 시비 거는 애가 없네. <laughs> 최승혁 숙제 검사를 못해주고 있는데 지금. 어? 자, 최승혁 너 오늘 숙제 다 했으면 오늘 나한테 인증샷 보내라. 너 지금 내가 따로 말 안 했는데 인증샷 오늘 안 보냈으면 너는 이 영상도 안 보고 <laughs> 숙제도 안 한 거야. <laughs> 참 재밌네 이거.
혼자 이러고 있으면 현타 올 것 같아.
아, 인강쌤들이 제일 신기해.
멘탈 대단해.
그니까.
호응이 없는데.
그러니까 혼자 드립치고.
그러니까 나 이거 니네 없을 때 혼자 찍을 때 와 진짜 농담이 안 나와. 그래서 집사람이 내 거 보더니 딴 사람들은 드립도 치고 오빠 혼자 있, 있을 때는 뭐 이것저것 하더니 왜 아무 말도 안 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 어떻게 해? 난 그거 아무것도 모르겠어. 지금 수업하고 힘들어 죽겠어. 이랬는데 이제 니네가 역시 와야 되는구나. 그 사람들이 정말 신기한 사람들이구나. 자, 어쨌든 오늘 배운 데를 지금 한번 볼게요, 얘들아. 자, 삼백팔십육 쪽은 방법만 얘기해 볼게요. 이엑스 빼기 일만 밖으로 빼면 됩니다, 얘들아. 보이세요? 밖으로 빼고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방법만 얘기하고 갈게요. 삼백팔십육 페이지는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자, 이엑스 빼기 일은 상수 취급받아서 밖으로 튀어나올 수 있죠. 왜? t가 아니니까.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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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얘를 뭐로 두냐, 얘들아?
K.
K로 두고 풀면 됩니다. 드릴게요. 이 번. 이 번도 완벽하게 기본형이죠. 삼백팔십칠 페이지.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는 x제곱 더하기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자, 맨 처음에 몇 대입할 거예요?
일.
어, 일 대입해서 얘가 일 더하기 삼 에이 빼기 사가 영 해서 a가 일임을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x로 미분, 그렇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더하기 삼 에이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넘길게요. 어, 삼백팔십팔 원 나랑 했고요. 좀 아까.
드디어 이제 할만한 문제들이 나오고 있네요. 자, 삼백팔십구 페이지. 자, 선생님 문제 쓸 동안 니네 풀고 계세요.
쌤 채석주쌤 아직 다 안 했대요.
어? 어떻게 알아?
어? 라이브 방송도 아닌데?
라이브 아닌데?
카톡 물어봤는데.
아, 이제 물어봤어? 깜짝이야. 방금 말했는데 어떻게 알아? <laughs> 어, 어, 정말 깜짝 놀랐어. 미래에서 왔나?
음.
자, 쉽기 때문에 못 풀었어도 그냥 할게요, 얘들아. 자, 니네가 알면 뭐만, 뭐만 알면 됩니까? 바로 large f prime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X 대입해서 small 에프엑스다. 즉 얘는 그렇죠. 일종의 small f일 때 얘가 미분된 형식, 그냥 미분된 함수라는 거예요. 맞지? 그럼 니네는 뭘 할 수 있냐면, 아, 하나 더 할 수 있죠. 에프 영이 얼마야? 영이죠? 영이면 영. 그래서 얘 그냥 F, large F 그려버려요, 여기서. 그치? 그려버립시다, large F를. 다음, 마마 뿔마. 그러면은 내려가다가 멈춤 내려가다가 여기서 극소, 여기서 극 되면 되겠죠. 자, 근데 얘는 멈춤하는 여기가 얼마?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멈춤하는 데가 영이고 삼일 때 얼마인지 모르고 육일 때도 얼마인지 모르네요. 맞죠? 물론 여기가 커서 <laughs> 그렇죠. 여기가 크니까 올라가긴 하겠다. 얘가 넓, 넓이가 더 크잖아. 그치? 여기가 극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얘들아? 어, 이렇게. 자, 봅시다. 자, large 에프엑스 그렸는데요. 삼에서 극소 맞죠? 참. 삼보다 클 때 에프엑스의 최대값 에프 육 맞죠? 참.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 영보다 크다? 참. 그림 그리니까 끝났네요.
음.
그쵸? 자, 이거 몰랐으면 어 뭐야 그러지 않을 수도 있잖아 할까봐 조심해야 돼요. 값이 하나 안 써있는 게 아니라 써있다는 거.
오, 뭐가 이렇게 변형 문제, 발전 문제 뭐 이렇게 길어요? 자, 삼백구십일 페이지는 너무 똑같아요, 문제가. 그치? 근데 그림을 그리라고 했잖아. 웬만하면 제대로 그리세요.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일인데 그럼 뭐야? 일 엑스 기울기 일인 가지, 놈을 가진 놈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그려서 한번 해주세요. 넘길게요. 자, 뭐, 여기도 뭐 금방금방 할 수 있겠네. 몇 분이냐 저기야?
아, 구 분 오십 초요.
구 분? 오십 초? 자, 그럼 요거 한 문제 하고 또 끊을게요. <laughs> 진짜 힘들어 죽겠네. 저녁 수업도 또 이렇게 해야 된다. 아, 정말. 고이 애들이랑 근데 스카이프로 했거든? 니네 아래 애들은? 스카이프를 이렇게.
영통이요?
어, 영통.
네.
이렇게 해놓고서 이렇게 알피엠 한다고 이렇게 나갔어.
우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냐? <laughs> 그래, 먹고 살면 이렇게 해야지. 근데 내가 아까 라이브톡 뭐, 몇 말이냐면 어떤 학원은 라이브톡으로 했다더만. 근데 애들이 반응이 괜찮았대. 난 써봐.
화질만 괜찮으면.
어, 그래서 빨리 삼각대를 하나 사야 되나.
삼학생.
여기 라이, 핸드폰이 어떻게 돼?
그러네.
그치?
아니면 셀카봉으로 해요.
어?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잖아. 저기다 딱 맞춰놓고 해야지. 그치? 그래서 어쨌든 라이브톡으로 하면 좋은 점이 애들이 녹화되어 있으면 지네 마음대로 언제 볼지도 인증도 안 되는데 그 시간에 안 보면 그 시간 뭐 봤냐고 물어보면 모르면 이제 문제 끝나는 거지.
어.
그 시간에 무조건 보게 해야지.
근데 그 조회수가 뜨잖아요, 유튜브에.
어차피 얘는 일 나와야 되는데 일. <laughs>
정진이가 언제까지 온대요?
어?
박정진이 언제까지 온대요?
수업은 여섯 시라고 말해줘. 응. 그 전에 알아서 오라고. 자, 자, 이 문제가 x는 일에서 극, 극대값을 가진대요. 극소를 구하래요. 자, 이거 보면 에프엑스는 몇 차함수게 얘들아?
삼, 사,
음, 삼차함수죠?
삼차함수.
음, 삼차함수가 극대 있으니까 극소를 어디서 갖느냐 물어본 거고. 자, 그럼 얘는 자, large f prime이 뭐냐? 얘지 얘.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a니까 보이지? 한 근이 일이면 다른 근이 얼마야?
삼.
삼이지? 그래서 꼭 일 대입 안 해도 되잖아. 그럼 a는 당연히 삼이네. 두 근의 곱이 삼이니까. 그렇죠? 그럼 극소값 구하라면 f 바로 삼을 구하면 되죠. 그럼 영부터 삼까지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삼 요거. 콜? 음, 적분하면 되니까 넘, 넘어갈게요. 칠 번. 자, 자, 얘도 어렵지 않으니까 말로 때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영부터 x까지 역시 식이 하나 주어져 있고요.
x는 일에서 극소값 칠 갖는다. 자, 우선 아유 씨. 영 대입하려고 했더니 k 못 구하네요. 영 대입해봤자. 맞죠? 얘가 얘를 써먹어야 되겠는데 우선 이거 미분해보세요. 미분하면 x제곱 f prime x가 사 대입하면, 아, 사 내려오면 육 엑스의 세제곱 삼 케이 엑스제곱 이렇게 되죠. x제곱으로 나눠지네. 육 엑스 더하기 삼 케이. 자, 일에서 극소를 가지니까 f prime 일이 얼마란 얘기야?
영.
영이지. 그럼 일 넣어서 영 되려면 k는 얼마가 돼야 돼?
영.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쵸? k는 마이너스 나왔고, 그리고 에프 일이 칠인 걸 써먹으면 되겠죠?
음.
그쵸? 그럼 얘가 이거니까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씨고, 에프 일이 칠이 되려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뭐 가는 거예요? 어, 끝났네요. 에프 십 대입하면 되겠다. 잠시 끊읍시다. 얘네도 오 분 쉬어.
십, 십삼 분 이십오 초.
어, 끊어야 돼. 얘도 오 분 쉬어.
예!